여러분 안녕하세요. 골판지와 볼록 렌즈를 이용하여 굴절 망원경을 만들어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영상을 통해 그 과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절연 테이프, 양면 테이프, 자, 펜, 가위, 골판지 2장, 큰 크기의 볼록 렌즈, 작은 크기의 볼록 렌즈 각각 한 개씩 필요합니다.
볼록 렌즈의 초점거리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명, 볼록 렌즈의 초점의 중심이 일치하도록 조명 아래로 이동한 후, 두 번째, 볼록 렌즈의 수평을 잘 유지한 후, 세 번째, 볼록 렌즈를 위아래로 이동하면서 조명의 상이 가장 작고 진할 때 멈춥니다. 네 번째, 이때 자를 이용하여 바닥에서부터 조명의 상, 초점까지의 거리를 측정하면 됩니다.
지름 76mm 볼록 렌즈의 초점거리 측정하기 위해 자와 볼록 렌즈를 준비합니다. 볼록 렌즈와 자를 준비한 후 형광등 아래로 이동합니다. 조명 아래에서 형광등과 렌즈를 일직선상에 둔 후 볼록 렌즈를 화면과 같이 위아래로 이동합니다. 그럼 바닥 쪽에 상의 크기가 보이시죠? 상의 크기가 가장 작고 진할 때 초점의 상이 맺힌 것으로 이 거리가 바로 초점거리입니다. 자를 이용하여 바닥에서부터 렌즈까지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지름 76mm 볼록 렌즈의 초점거리는 약 19.5cm입니다. 지름 51mm 볼록 렌즈의 초점거리는 얼마일까요? 마찬가지로 조명 아래쪽으로 이동하여 일직선이 되게 한 후 볼록 렌즈를 위아래로 이동하며 상의 크기가 가장 작고 진할 때 이때의 거리를 측정합니다. 지름 51mm 볼록 렌즈의 초점거리는 약 12cm입니다.
측정한 볼록 렌즈의 초점 거리의 합을 이용하여 굴절망원경 경통의 길이를 가늠해 보려고 합니다. 지름 76mm 볼록 렌즈를 대물 렌즈라고 합니다. 대물 렌즈는 물체를 대하다, 향하는 그런 렌즈로 멀리 있는 천체의 빛을 모으는 역할을 합니다. 지름 51mm 볼록 렌즈는 접안 렌즈로 상을 확대하는 역할을 합니다. 대물 렌즈와 접안 렌즈의 초점 거리의 합은 약 31.5cm로 이 길이는 간이 굴절 망원경의 골판지의 길이를 가늠하는 데에 사용됩니다. 굴절 망원경에서의 경통의 길이는 간이 굴절 망원경에서 골판지의 길이인데요. 골판지의 길이는 렌즈의 초점거리의 합의 2배 이상이 되면 됩니다. 각 렌즈의 초점거리의 합이 약 31.5cm였으므로 경통의 길이는 초점거리의 합이 2배 이상인 16cm 이상이면 됩니다. 경통의 길이가 약 16cm 이상이면 되므로 우리는 총 길이 39.5cm의 골판지를 약 10cm 정도 잘라낼 예정입니다. 골판지 2장, 자, 가위, 펜을 준비합니다. 골판지 무늬가 위에서 아래로 세로로 둔 후 약 10cm 정도를 자를 예정입니다. 골판지 2장 모두 같은 방법으로 자를 것인데요. 뒤로 뒤집어서 10cm를 표시하여 자를 예정입니다. 두 장 모두 표시해 주세요.
가위를 이용하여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잘린 골판지를 살펴보게 되면 자른 큰 골판지는 경통 부분으로 사용될 예정이고요. 잘라진 조각, 작은 골판지는 나중에 두께를 맞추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버리지 말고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간이 굴절 망원경의 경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른 큰 골판지에 지름 76mm 볼록 렌즈를 양면 테이프를 이용하여 고정해 보려고 합니다. 골판지의 위쪽 끝부분에서 약 1cm 떨어진 위치에 렌즈를 이용하여 자국을 냅니다. 이것은 렌즈가 골판지에서 빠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작업입니다. 골판지 위쪽에서 약 1cm 정도 떨어진 곳에 볼록 렌즈 자국을 냅니다. 그리고 볼록 렌즈를 이용하여 영상과 같이 자국을 내면 됩니다. 자를 대고 하면 좀 더 좋을 것 같네요. 자, 이 이후 렌즈 자국을 낸 위에 양면 테이프를 붙입니다. 오른쪽 끝 부분에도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렌즈가 빠지지 않기 위해서 작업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양면 테이프를 쭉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붙여주시고요. 꾹꾹 눌러 고정해 줍니다. 영상과 같이 렌즈 자국 위쪽에 붙여주었고요. 오른쪽 끝쪽에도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경통을 고정하기 위함입니다. 양면 테이프에 비닐을 벗기고 지름 76mm 볼록 렌즈를 위쪽에 두고 돌돌 말아줍니다.
자, 렌즈 준비하시고 끝에 렌즈를 잘 맞추어서 두고요. 그리고 렌즈의 위치를 확인하고 김밥을 마는 것처럼 돌돌 말아줍니다. 경통의 모양을 잘 살펴보고 말아주어야 되겠죠? 네, 만약 잘못 말렸다면 저렇게 풀렀다가 다시 말면 됩니다. 네, 끝에까지 쭉 해서 끝쪽에 양면 테이프로 고정해주면 됩니다. 잘 고정이 되었네요. 한쪽 면은 렌즈가 없고요. 양면 테이프로 고정된 경통을 절연 테이프를 이용하여 좀 더 단단하게 고정해 볼 것입니다. 절연 테이프와 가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절연 테이프를 화면과 같이 붙여 간이 굴절 망원경의 경통을 튼튼하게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절연 테이프를 경통의 시작 부분에서 끝 부분까지 먼저 붙여줍니다. 이후 세 군데의 테이프를 붙일 것인데요. 렌즈가 있는 쪽 절연 테이프를 저렇게 화면과 같이 돌려가면서 붙여줍니다. 중앙 부분에도 절연 테이프를 붙여주고요. 끝 부분에도 절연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오, 튼튼한 경통이 만들어졌네요. 지름 51mm 볼록 렌즈의 경통을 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른 큰 골판지 위에서 1cm 떨어진 곳에 렌즈 자국을 낸 후 그 위에 양면 테이프를 붙입니다. 오른쪽 끝 부분에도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양면 테이프에 비닐을 벗긴 후 렌즈를 고정하여 골판지를 돌돌 말아줍니다. 이때 모양 잘 확인하시고요. 렌즈가 잘 고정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그리고 절연 테이프로 붙여 튼튼한 구조의 경통을 만들어줍니다.
네, 먼저 경통의 끝에서부터 끝에까지 고정해 주고요. 그 다음에 렌즈가 있는 쪽 테이프로 붙여주고요. 중앙 부분, 그리고 마지막 끝부분 네, 붙여줍니다. 완성되었네요. 볼록 렌즈를 이용하여 경통 두 개를 완성하여서 연결을 해보려고 하는데 큰 골판지 경통에 작은 골판지 경통을 넣으면 두께가 딱 맞지 않아 헐겁습니다. 남은 골판지로 두께를 맞추어 보려고 합니다. 작은 골판지 경통에 렌즈가 없는 부분 쪽에 남은 골판지 한 장 반 정도를 감아줄 예정입니다. 큰 골판지 경통에 들어가는지 여부를 확인하면서 남은 골판지를 감아주세요. 남은 골판지 두 장을 준비하여 작은 크기의 경통에 고정해 보려고 합니다. 자, 렌즈가 없는 쪽에 영상과 같이 골판지를 고정할 것인데요. 고정하기 위해 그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양쪽 끝에 붙이고요. 양면 테이프의 비닐을 떼어냅니다. 그리고 렌즈가 없는 쪽에 영상과 같이 저렇게 붙인 후 빡빡하게 당겨서 저렇게 틈이 없도록 해서 붙여줍니다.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한번 해봅니다. 살짝 헐겁네요.
자, 골판지 한 장을 하지 않고요. 안쪽에 붙여주고요. 양면 테이프 고정하기 위해 반만 붙여보려고 합니다. 남은 골판지 반을 잘라낸 후 양쪽에 양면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끝부분에 맞춰서 쭉 당겨서 붙여주면 됩니다. 작은 크기의 경통을 큰 크기의 경통에 넣어주면 완성! 잘 맞네요. 네, 여기까지 골판지와 볼록 렌즈를 이용하여 간이굴절 망원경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여러분의 과학 실험 활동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